예, 관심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어, 신앙생활과 열매가 달라진다고 우리가 전도자를 통해서 많이 듣습니다. 에, 에서를 보면은 어, 그 관심사가 야곱하고 좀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나중에 그 결과가요, 증명을 하고 있죠. 어, 조카 롯의 관심을 보면 아브라함하고 조금 달라요. 그죠? 어, 그 조카 롯의 미래가 어, 너무나도 아브라함하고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가룟 유다의 관심에 돈기에 많이 관심이 있다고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그 결국은 그 때문에 돈 때문에 결국은 어, 인생을 끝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 그래서 어, 새로 믿는 그런 새 가족을 만났을 때 이 동기를 좀 잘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 교회 나올 때 대부분 다 자기 동기를 가지고 있고 나오거든요. 에, 그 동기를 안, 안 바꿔주지 않으면 교회 나와서 그 동기를 표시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숨겨둔다고. 그리고 이제 가장을 해요. 없는 것처럼. 근데 나중에 신앙생활에 그게 꼭 나옵니다. 그것 때문에 굉장히 많이 갈등을 해요. 예, 그래서 영적인 그런 갈등 속에서 방황하는 그런 사람들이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시작할 때 동기를 이렇게 좀 바꿔줘야 됩니다. 또 우리 아이들도 예, 커버리면은 자기 생각 고집 안 받고요. 그 어렸을 때 어, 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게 가르, 바꿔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항상 그 생각을 하도록 해야 되거든요. 내 뜻을 하나님한테 자꾸 주장하는 게 아니라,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왜냐하면 나보다 나를 더 하나님이 잘 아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은요, 우리가 구원받는 거예요. 그죠? 네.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현장, 나의 시대 살리는 겁니다. 그죠? 전도운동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세계복음화잖아요. 그 일에 하나님이 어, 나한테 목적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이 뭘까? 그래서 이 목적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그 뭐냐, 제대로 목적을 잡은 거예요. 아, 내 꿈 이뤄야지, 내 야망을 이뤄야지, 이게 아니라 나의 모든 그러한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가야 되겠다. 그러면 이 목적이 제대로 딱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만 바꿔줘도요, 믿음이 굉장히 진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정말로 믿음의 색깔이 확실해져 버립니다. 예. 그래서 첫 번째, 주님의 관심사에다가 맞추도록 도와줘라.
주님의 관심사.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주님의 관심사는 에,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렇게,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 주님의 관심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구나. 예. 그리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 예. 정말 어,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으로 주님이 예, 사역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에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잖아요. 예, 그걸 통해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 주님의 그 관심사에다가 나의 이 관심사를 맞출 수만 있다면은 어, 가장 행복한 사람이죠. 전도자가 해야 될 부분이 그 부분입니다. 새가족을 도와줄 때. 예. 왜냐하면 새가족 때는 그, 이, 마치 어린아이 들어가듯이 그냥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예. 이상한 거 보면 이상한 그대로 들어가 버립니다. 신앙생활이. 예. 그래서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이 구원과 그 다음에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 알고 신앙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고 알려주면 돼요. 너를 향한 계획이거다. 안 알려주면 그거 찾다가 세월 가거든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 당신을 향한 뜻은 당신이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의 축복 누리는 거다. 그리고 주님의 당신을 향한 관심, 늘 주님이 보시는 것은 당신이 이제 하나님의 이 계획을 따라서 복음 전도하고 세계 살리다 가는 것이다. 거기에다가 아, 당신의 모든 재능, 달란트, 경제를 맞춘다면은 당신은 진짜 아브라함 같은 축복을 누리다 가고 바울 같은 쓰임받고 가고 정말 다윗과 같이 하나님 앞에 시대의 귀한 지도자로 쓰임받고 간다. 그래서 이 막 소망이 거기서 생겨야 돼. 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축복하시는구나. 이게요. 들어야 된다. 그래서 두 번째, 주님의 관심 있는 것을 알도록 도와줘야 돼요. 주님의 관심. 주님의 관심은 현장입니다. 현장의 영혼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오늘 어, 저 추수할 이 추수할 것이 다 됐다는 거요. 저 밭에 휘어져 막 추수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누구를 보고? 수가성 여인 보면서 그 여인이 가서 어, 수가성에 가서 어, 분명히 지금 막 뛰어가잖아요. 가는 거 보면서 하, 막 주님이 다 보는 거예요. 다. 예. 예. 근데 제자들은 못 봐. 그죠? 왜 여자하고 얘기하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여자가 갑자기 왜 성으로 도망가지? 막 이런 생각이 있죠. 근데 주님은 그걸 보면서 막. 그래서 전도자가 보는 눈하고 사람들이 보는 눈하고 다릅니다. 현장에서 영혼을 볼 때 사람들은요 겉모습 봐요. 그 사람 막 가지고 거 보는거든요. 근데 주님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의 그 영적 상태를 항상 전도자는 그 눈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님의 관심 있는 것, 현장과 영혼입니다. 준비된 영혼.
그래서 관심 사역, 그 현장에 대한. 우리는 프로그램이나 뭐 이렇게 어, 이 행사를 가지고 뭐 하려고 하잖아요. 절대 그거 가지고 사람 안 살아납니다. 말씀 운동입니다. 음. 그래서 주님은 어, 전도자가 있는 그 현장에 어, 주님의 관심은 그 전도자에게 있다. 바로 당신의 현장과 당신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있다. 어, 왜냐하면 이제 이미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뭔지 알려줬으니까. 어. 그래서 새 가족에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려준 다음에는 주님의 눈동자가 어디 있는지 그거 알려줘야 돼요. 당신의 현장과 바로 당신에게 있다. 세 번째, 주님의 관심 속에 있는 사람을 찾도록 알려줘야 돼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은 이 사람을 축복하고 이 사람을 어, 이 움직여 나가는 거지. 그 사람 중심으로. 그죠? 예. 당신이 축복받을 이유가 있다. 당신이 경제 축복 받을 이유가 있다. 예. 당신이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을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이 주님의 관심 있는 영혼이 그 현장에 있는데 그 영혼 살릴 사람이 당신밖에 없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나를 따라오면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바로 당신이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람 낚는 일을 하려고 하신다. 마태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 십오 절에 그것 때문에 주님이 당신과 함께하는 거다. 그래서 주님이 문 열어주면은 복음 전하려고 해라. 그러면은 전도운동은 되어진다. 그걸 막으려고 하는 세력이 있다면은 사람이 아니야. 그 사람을 통해 역사는 사단이야. 절대 속으면 안 돼. 영적 싸움 해야 돼. 예수 이름 부르면 돼. 그게 간단한 거죠. 그래야 마가복음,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 삼십팔 절에 추수한 일꾼 돼요. 정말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추수하느냐? 이 사람, 이런 사람 통해서, 당신을 통해서. 그리고 그런 사람이 현장에 있다. 그 사람 제자 세워 삼아라. 그 관심 있는 사람 찾도록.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 영원한 미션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미션. 주님이 시대를 초월해서 이 펼쳐나가시는 미션. 그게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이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 알유티씨 운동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와 앞으로 일어날 세대까지 뭘 해야 되느냐. 자기 현장에서 사도행전 응답 받아야 돼. 그죠? 아니 구원받았으니까 생명, 생명 받았으니까 이미 천국 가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축복 받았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잖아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시오. 그럼 뭐 하다가 사도행전 응답 받고 가야지. 그죠? 어디에서, 내 현장에서, 어디에서 내가 지금 경제활동하고 있는 그 여기서. 그러면요, 하나님 막 자꾸 경제 축복 주시는 거예요.
만나면 축복 주시는 거예요. 성령의 오력이 자꾸 온다니까. 오게 돼 있다니까. 근데 왜 안 오느냐? 포커스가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와도 몰라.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알려주면, 아, 나는 주와 복음을 살다 간다. 나는 세계 복음하다 간다. 그 얘기는 뭐냐? 전 세계 나를 만나는 사람들을 영향을 미치는 거죠. 예, 주님이 그런 사람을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새 가족에게 이걸 딱 알려주면 새 가족이 바로 전도자예요. 바울처럼. 사울이 아나니아 만나가지고 탁 바뀌어버리니까, 이 동기가 바뀌어버리니까 즉시로 일어나서 복음 전하면서 막 뒤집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막 훈련을 많이 받아야 해서가 아니라 이 동기 바꿔지는데 오래 걸려서 그런 것이지. 어린아이처럼 주님 말씀하는데 어린아이처럼 탁 바뀌어버리면 바로 쓰임받는 거죠. 아, 디모데처럼 바로 쓰임받게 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어, 제일 먼저는 어, 나에게 주님이 관심이 있다는 걸 아시고 어, 여러분도 시작을 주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삼집중으로 시작을 하시고 하루를 진행을 주님과 함께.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는 길은 삼 세팅하는 거예요. 어, 현장에 어, 이 플랫폼, 그 다음에 어, 파수망대, 그 다음에 안테나. 그리고 세 번째 에, 마무리를 주님과 함께. 그러면 돼요. 그죠? 예. 그러면요, 야, 내가 응답 속에 있는 걸 알게 돼요. 하루 점검하는데, 하, 하나님 나 오늘 또 하나님 주님이 이렇게 응답하셨구나. 아, 내일도 기대가 되죠. 주님이 응답하실 것을 인하여서 예, 응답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붙잡고 일 분만 합심해서 주님의 관심 속에 또 주님의 관심사가 나의 관심사가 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